왔습니다. 왔습니다. 오! 집에서 12km 밖에 안 떨어져서 너무 마음이 편합니다. 날이 너무 좋아.
오늘 뭔가 된 것 같죠?
우리가 그래서 성공한 적 한 번도 없잖아. 안녕하십니까, 플랜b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은요, 방충리권인가? 저번에 제가 대박을 쳤던 무려 이렇게 어려운 낚시, 붕어 보기 힘들다고 보통 분들은 전부 얼음 채비를 해 놓으시고 철수한 이 시기에 제가 대박을 두 마리나 무려 두 마리를 잡았던 그곳에 다시 왔습니다. 오늘 좀 늦게 일어났는데요, 보세요. 와, 기가 막힙니다. 이거 날도 지금 영상 한 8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패딩도 다 벗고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정말 제가 오늘 뭔 일을 내지 않을까 그런 기대가 있는데요. 여기 앉으셨던 분이 붕어를 못 잡으셨답니다. <laughs> 그래도 붕어마음은 수시로 바뀌는 거니까 열심히 해서 붕어 얼굴 볼 수 있도록 한번 최선의 노력을 다해보도록 해야죠. 그럼 지금부터 플랜b 낚시여행 출발합니다.
선배님 찌올라요.
이거 어디 갔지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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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 이거?
제가 찌올란다고 했잖아요.
오! 오! 뜰채 가져와, 뜰채, 뜰채.
뜨세요. 야, 찌올라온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뭐 하시나 했어요. 자, 뜰채 들고 들어갑니다. 제가 찌 올라오는 걸 봤어요, 제가.
내 지금 풍경 찍는다고.
우와, 우와, 잉어다, 잉어. 예. 제가 방금 찌 올라와서 찌 올라와요 라고 크게 외쳤는데, 예.
그 소리야?
야, 우와,
<laughs>
우와,
와,
우와. 지금 붕대 감고 엄청난 파이팅을 보여주셨습니다.
어우, 와, 진짜, 와,
제가 찌 올림을 봤어요. 쫙 올린 다음에 싹 내려가는데, 어? 캐스팅 하셨나?
그 생각이 들었습니다.
와.
야,
<laughs> 가만있어, 가만있어. <laughs> 우와, 대박입니다, 대박. 이거 한 80 되나?
이거요?
70, 60 되나?
70 남아요.
아, 엄청나죠? 손맛 진짜. 아, 근데 풍경 찍는다고. 어?
저.
우와. 야.
엄청난 녀석이었어요.
야, 그 가만히 있다가 풍경 한번 찍을 거라고 돌렸는데 찌가 없는 거야.
와.
와.
<laughs> 이야, 이 몸맛 축하드려요.
아. 야, 진짜 아주 제대로 왔습니다, 손맛. 뜰채 들고 뛰어갈까? 아이고, 내가 또 히트 한번 도와줘야지.
아우, 아이, 너무 너무 큰데요? <laughs> 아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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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<laughs>
<laughs> 붕어 좋다, 야.
예, 아.
9시 되겠는데?
이야, 괜찮다, 괜찮다. 이거.
어허이, 어허이, 어허이.
<laughs> 야.
야, 붕어 예쁘다. 깔끔해.
예, 깔끔하죠?
예.
야, 이거 살림망을 담가하나?
담가야죠. 자, 자글자글합니다. 이 스티로포를 가져와서 의자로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이게 굉장히 이게 부셔지면 미세 플라스틱이 되고요. 이게 환경에도 안 좋고 건강에도 안 좋고 특히 여기 앉아서 하시는 분 허리에도 안 좋습니다. 저기 의자는 꼭 사셔서 낚시를 하셔야지 이거 어떻게 다 치울 수가 없어요. 맞습니다. 두 번째 맞습니다. 오! 예. 아, 제대로입니다. 제대로 봤어요. 아, 뜰채는 없어도 될 것 같습니다. 이야, 좋습니다. 제대로 봤어요. 이야. 자, 오호, 이거 장난이 아닌데요, 사이즈가? 아차차! 안돼, 안돼, 안돼.
예, 정확히 정확히 봤어요. 붕어입니다. 자, 8치. 예쁘죠? 이 겨울이 되면 이 수질이 좋아서 그런지 굉장히 그 붕어들이 깨끗해집니다. 아, 너무 예쁩니다. 자, 화가 잔뜩 났어요. 예. 붕어 보입니다. 붕어. <laughs> 아, 힘도 좋고요. 올려주겠습니다. 아, 알도 있어요. 알도. 아, 수심 깊은 데서 올라오니까 너무 좋습니다. 손맛이. 아, 저게 왜 저렇게 가죠? 흐르나요? 물이 흐르는 것 같습니다. 붕어인가 흐르는 건가? 왔습니다. 예, 빨았죠? 몰라? <laughs> 예, 지렁이에 물고 나옵니다. 아, 힘 좋아요. 뜰채 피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많이 잡을 줄 몰랐어요. <laughs> 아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아이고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. 예, 7시 좀 넘죠? 붕어 깨끗합니다. 보내주겠습니다. 가. 빨았어요. 그래요. 왔습니다. 오! 오! 우와. 야, 야, 이놈들이 알아요. 카메라 작동하면 옵니다. 아, 이 녀석 상처가 좀 있어. 가만히 있어. 붕어 좋습니다. 그쵸? 아, 힘 너무 좋아요. 오늘 대박 플랜b 오늘 진짜 우찌 이런 일이 저한테. 아, <laughs> 카메라가 좀 이상 있나 없나 이래가지고 카메라 세팅하고 그게 딱 돌렸는데 찌가 다 올라온 거예요. 긴 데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너무 좋습니다. 예, 또 왔습니다. 아, 이 녀석은 자꾸 빨고 들어가요.
좀 놔둬 보겠습니다. 네, 올립니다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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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왔습니다. 예. 아, 붕어 좋아요. 기가 막힙니다. 오늘 플랜b 대박 맞죠? 이거 좀 담아볼까? 살림망에 넣어볼까요? 살림망 가져왔나? 아, 살림망이 없네. 아, 완전 삼켰어요. 죽지는 않을 거예요. 물이 씻혀서. 예. 왔습니다, 왔습니다. 와, 이 줄 터진 거. 와, 이거 완벽했는데 이게 안 나오네요. 아, 전 줄 터진 줄 알았어요. 아, 어? 왔습니다. 아, 이 녀석은 씨알이 작으니까. 아,
야, 어렵게 한 마리 나옵니다. 어렵게 한 마리 나와.
나왔습니다. 7치 좀 넘을 것 같아요. 어? 저 또 왔나? 왔습니다.
또 잡았어요. 또. 야, 막 나옵니다. 막 나와. 이렇게 클램핑 지금 연달아 막 몇 마리 나오는지 모르겠어요.
붕어 붙었어요.
들어왔고, 해가 떨어지는 시점, 지금부터 피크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. 자, 부지런히 해볼게요. 야, 끝내줍니다.
붕어 좋았습니다. 살림망 가져올까? 굉장히 불편하네요.
야, 이 거짓말 같습니다. 이게 지금 아까 세네 마리 나올 때는 그때 지금 고기가 진짜 이제 확 돌았던 느낌이에요. 그래서 <laughs> 막 정신없이 나오다가 이게 고기가 싹 빠졌나 봐요. 까딱을 하네요. 이게 역시 붕어는 회유하는 녀석들이 맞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시간이 4시 15분인데요. 제가 낮낚시 이렇게 또 호황을 맛본 적도 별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. 오늘 또 저녁에도 잘 나올 것 같으니까 뭐 바짝 집중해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저녁이고 나발이고 안 먹습니다. 오늘 그래서 집중해서 케미 멋진 이런 상태에서 케미 올라오면 진짜 기가 막히잖아요. 그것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 고기가 확 들어왔다 확 나갔나 봐.
예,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. 자, 오늘 전투 낚시 하셔야 하니까 밤 낚시까지 <laughs> 이걸로 버티는 겁니다.
그냥 <laughs> 이걸로.
<laughs> 이걸로 버티는 겁니다, 우리.
오케이 오케이.
예.
이제 당 떨어지고 기절하기 직전에 먹겠습니다. 이거. 왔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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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야, 입질 정확히 봤어요. 아, 붕어 깨끗합니다. 계속 지렁이 물고 나옵니다. 예, 7치. 크진 않지만 무려 굉장히 따뜻해요. 이 겨울이 아니에요. 제가 추위 많이 타는 거 아시죠? 제가 이 정도면 굉장히 지금 따뜻한 날씨입니다. 수온도 한 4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저희 유튜버들은 그런 게 있어요. 저희가 이게 풍경을 많이 보여드리고 뭐랄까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은 그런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가끔 이렇게 카메라를 이용해서 좋은 풍경을 담곤 하는데, 지금도 보시면 <laughs> 카메라 이제 지금 노을을 좀 찍었습니다. 너무 멋있어서 저만 보기 너무 아까워서 시청자 여러분들과 공유하려고 노을을 찍고 나서 찌를 딱 비췄는데 찌가 쑥 들어가요. <laughs> 야, 이거 진짜 각본이 없습니다. 근데 이게 이제 붕어 유튜버를 제가 지금 거의 뭐 2년 가까이 돼가는데요. 이제 해보면 이런 게 재밌는 것 같아요. 막 어떻게 각본으로 한 게 아니고 참 재밌는 이런 에피소드들이 많이 생깁니다. 저는 얼마나 당황하는 줄 아세요? 이렇게 앵글에 비춰지는 그 찌를 딱 보는데 찌가 갑자기 없어지거나 갑자기 올라오거나 그러면 굉장히 당황스럽습니다. 이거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지금도 보면 찌가 쑥 들어가 가지고 아주 당황해서 챘는데 살 걸렸다 빠져버렸습니다. 왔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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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왔습니다. 오! 이야! <laughs> 오, 힘이요. 오, 쌍거리, 쌍거리, <laughs> 쌍거리. 우와, 우와, <laughs> 우와,
잉어예요?
쌍거리. 우와, <laughs> 쌍방울. 우와, 이야. 아, 붕어 예뻐요. 이야, 이거 보세요. <laughs> 야, 아, 너무 좋습니다 오늘. 아우, 저는 엄청 대물인 줄 알았어요. 보십시오. <laughs> 아, 야, 이 붕어 보십시오. 8치, 7치 됩니다. 아, 붕어가 깨끗해요. 정말 흠이 없어요. 아, 재밌습니다. 낚시 정말 재밌어요. 아, 전자케미로 바꿨는데요. 제 느낌에는 무슨 느낌이 드냐면 헤드가 좀 무거워서 그런가 찌 밸런스가 깨진 그런 느낌이 듭니다. 그래서 붕어가 이제 이물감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. 방법은 찌의 무게를 좀 줄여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케미로 바꾸겠습니다. 이건 뭐야 이거? 물고 있네? 찌 원리 못 봤어요. 케미를 바꾸겠습니다.
왔습니다, 왔습니다, 왔습니다. 이거 <laughs> 이게 안 나오네. 와, 미치겠다. <laughs> 아니, 이거는 나와야 되는데. 다 먹었어요. 좀 빨랐습니까 제가? 또 이제 또 조바심병 또 도지나요? 불치병? 와, 기가 막히네요 지금. 야, 노을이 너무 멋져요. 와, 진짜 빛이 이렇게 아름답고 자연이 아름다운 거 낚시를 다니면서 알아요. 저희가 집에 있으면 이런 거 잘 느낄 수가 없잖아요. 너무 아름답습니다. 아, 왔습니다, 왔습니다, 왔습니다. 예! 이건 뭐야? <laughs> 이게 예술 영화 찍는데 이게 뭡니까 이게? <laughs> 아, 깜짝이야. 네. 야, 이 불청객 이거 동자개 <laughs> 올해 처음 잡아봤어요. 동자개. 오메 오메 오메. 니가 왜 나오니 니가. 아, 이거 보십시오, 동자개. 아, 이제 지렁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요. 동자개 달려듭니다. 어? 왔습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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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습니다. 아, 이게 뭐가 잘못됐나요, 제가? 왜 이러지? 아, 아니 이 정도면 챔질타임이 완전히 다시 플랜B로 돌아갑니다. 지렁이도 다 썼어요. 거의 다. 야, 이렇게 지렁이 알뜰히 써본 것도 얼마만인지 모르겠습니다. 이게 사랑받는 남편상 아닙니까? 지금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지금 들어오면 밥을 또 차려달라 그래야 되지 않습니까? 왔습니다. 왔습니다. 예. 후레쉬, 후레쉬. 엉켰다, 엉켰다. 큰일 났다. 아, 컨트롤 실패했습니다. 예, 그래도, 예. 야, 이거 붕어 입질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 있어봐라. 보자. 이 엉키면 오면 안 돼. 진짜 큰일 나, 지금은. 이렇게 놔두고요. 알이 뱄어요, 이 녀석은. 아, 낟. 야, 정말 예쁜 토종붕어입니다. 찌울님도 정말 마음에 들게 올려줬어요. 그래서 이 녀석은 임신을 해서 그냥 보내주겠습니다. 살림망에 안 넣고요.
아, 예쁩니다. 그렇죠. 바로 저거죠. 저게 붕어죠. 저게. 아, 너무 좋습니다. 맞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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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조금 더. 예, 조금 더 기다리겠습니다. 아, 찌올림이 너무 멋진데요. 아, 뭐 헛방 쳐도 이런 이 동절기에 이런 입질을 볼 수 있다는 자체가 너무 행복해요. 맞습니다. 맞습니다. 아, 이것도 참 떨어져 나간 것 같아요. 깨끗이 지렁이까지도 깨끗이 지금 드시고 갔어요. 뭘까요? 왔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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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예. 근데 <laughs> 와. <laughs> 왔어요. 입질 정확히 봤죠? 아우, 이 녀석 보세요. 아이고, 지렁이 먹고 나왔어요. 아이고, 이 애기가, 응? <laughs> 아, 정말. 아, 보내줘야지. <laughs> 아, 그래도 저 녀석이 대단한 게, 지금 여태까지 올려줬던 여타 붕어들보다 찌올림은 더 확실했어요. <laughs> 전 굉장히 큰 녀석인 줄 알았는데, 이제 평택호 살아납니다, 이제. 맞습니다. 붕어 짧은 대로 붙나요? 맞습니다. 오! 빠졌어요. <laughs> 아, 지렁이에 걸렸다 빠져버린 것 같습니다. 아, 이거 찌올림 좋습니다. 이제 또 짧은 데로 붙나 봅니다. 이게 지금 긴 데는 이게 시시각각 이 붕어 낚시가 시시각각 바뀌어요. 이 변화가 있기 때문에 또 재밌는데요. 계속 지금 낮에 발군에 파이팅을 보였던 이 3638은 이제 소강 상태고, 왠지 또 짧은데 이 32대 여기서 지금 입질이 계속 오고 있습니다. 예, 맞습니다. 씨알이 밤이 되니까 급격히 작아집니다. <laughs> 입질 타이밍은 또 기가 막히게 주는데, 야, 여보세요. 밤이 되니까 이런 게 나오네요. 여기 방축리 오실 분들 밤에 낚시하지 마세요. <laughs> 고생만 하고 춥기만 하고 <laughs> 붕어 씨알 점점 작아집니다. 저렇게 작은 녀석들일 때는 지금 글루덴을 좀 작게 껴보겠습니다. 지금 글루덴을 굉장히 크게 꼈었거든요. 요렇게 아주 콩알만하게 해가지고 살짝 끄트머리 살짝 닿아서 아주 쪽 빨면 쪽 올릴 수 있게끔 그렇게 한번 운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벌써 8시가 다 돼갑니다. 발이 시렸고요. 완전히 소강 상태입니다. 이럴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소강 상태입니다. 오늘 정말 간만에 몇 개월 만에 최고의 꿀잼 낚시였어요. 이제 요즘 젊은이들 얘기하는 걸로 진짜 개꿀잼, 손맛, 찌맛, 몸맛, 삼박자가 완벽히 이루어진 그런 정말 재밌는 낚시를 즐긴 것 같아요. 거기다가 바람 한 점 없고 날씨까지 받쳐줘서 정말 이런 낚시를 조만간 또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즐거웠습니다. 이제 들어가서 따뜻한 물에 샤워하고요. 그 다음에 시원한 맥주, 칭따오 맥주 사다 놓은 거 있는데 그거 딱 한 병 먹고 자면 오늘 너무 완벽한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 추워지니까요. 건강관리 잘 하시고 플랜B의 낚시여행은 여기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보자. 이야, 붕어 예쁘죠? <laughs> 자, 가. 가라면 또 안 가, 이놈들. 두 마리. 아니, 이 녀석들 왜 안 가? <laughs> 이 웃긴 놈들이야. 세 마리, 네 마리. 갑니다. 그 제일 큰 놈. 언놈 가. 예. 다 갔어요.